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그로스톨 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결국에 어제 새벽이 좀 기점이었었죠. 여러분들 상폐빔이 나와줘야 되는 시점이 바로 어제 새벽이었는데 상폐빔이 나와주지 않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그로스톨 코인 홀더들이 엄청난 물량을 쏟아내면서 현재 마이너스 51% FUD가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오후 3시에 상장 폐지가 되는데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상폐빔 없이 그냥 이렇게 흐지부지하게 하락으로 끝나느냐. 자, 여러분들 현재 시간이 8시 48분입니다. 자, 앞으로 12분 이후에 9시부터는요, 한 번에 엄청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로스톨코인 홀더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상폐코인 같은 경우는 마지막 당일날 엄청난 슈팅이 나와줬던 코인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번 9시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급하게 영상 촬영을 좀 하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에서도 긴급으로 저희 홀더분들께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이 그로스톨 코인이 9시에 상폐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여러분들 이 이유를 모르시면은요, 절대 오늘 오후 3시 전까지 탈출을 못 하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손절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수익을 보시면서 탈출을 하셔야지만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9시 집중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로스톨 코인이 상폐빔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자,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 그로스톨 코인 홀더분들 마지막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들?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100% 국내 거래소 두 군데밖에 상장이 안 돼 있어요. 자, 이 말은 뭡니까? 자, 결국에 가두리 펌핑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안 돼 있다는 거는요, 자, 물량을 전송할 수 있는 거래소가 없다는 뜻이고요. 자, 아직까지 재단 물량이 업비트에 전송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가두리 펌핑이 곧 업비트에서 생겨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저도 그럴 것이 제가 여러분들께 재단 on-chain 데이터를 계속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단 지갑 주소 함께 살펴보시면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재단 같은 경우는 이미 엄청난 그로스톨 코인의 물량을 업비트로 이미 전송을 해놨습니다. 아시겠죠? 그로스톨 코인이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던 날짜가 언제였어요? 12월 2일이었습니다. 자, 당시에 입출금이 막혔고요. 입출금이 막히기 이전에 이미 11월 8일, 11월 28일 보이시죠? 엄청난 양의 그로스톨 코인을 현재 업비트로 전송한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업비트로 전송한 근거는 뭐냐? 자, 여러분들 outflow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엄청난 물량이었어요. 약 59%의 물량입니다. 1378번의 transaction이 발생이 되면서 현재 타 거래소를 이체한 on-chain 데이터가 나와줬는데 그 거래소가 어디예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업비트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까지 아직까지 이 재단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엄청난 양의 물량을 재단이 한번 털어내야 되는데, 자, 오늘 오후 3시에 상장 폐지가 되죠. 자, 지금까지 상폐빔이 나와주지 않았다는 건요, 업비트 리셋이 되면서 다시 수급이 몰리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요. 고점에서부터 해당 물량을 덤핑시키는 차트를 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그로스톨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이 엄청 중요한 시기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모두 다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이번 상폐빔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또한 현재 물리신 분들 멘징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자, 다음에 펌핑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 앞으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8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알트코인 마찬가지로 저희 소통방에서 지금 추천을 좀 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현재 시점에서 완벽하게 대응을 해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채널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영상 하단 보시면 여러분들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설명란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자, 이와 같이 빠른 문의 소통방 참여 링크가 있어요. 가운데 파란색 주소 보이시죠? 여러분, 해당 주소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문의창이 나오실 겁니다. 해당 문의창에다가 알파벳 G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트레이더제이 소통방 모두 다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좀 빠르게 입장을 하셔야 돼요. 오늘 9시부터 대응을 시작을 하니까요. 오후 3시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아시겠죠? 상폐빔이 나와주면은 나와주는 대로, 상폐빔이 나와주지 않을 경우에는요, 앞으로 상승할 코인으로 멘징까지 할 수 있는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그로스톨 코인 탈출하는데 저 트레이드 제이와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해당 링크가 클릭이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010-9568번에 0438번으로요. 알파벳 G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소통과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으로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로스톨 코인 이후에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자, 코인 시장에는 메타라는 게 있습니다. 트렌드가 있죠. 이 트렌드에 따라서 적게는 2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폭등이 나와주는 해당 메타에 속해 있는 코인들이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밈코인의 메타가 시작이 됐었고요. AI 메타가 시작이 됐었고 그 뒤에 보안 메타가 시작이 좀 됐었죠. 자, NFT 메타로 이어갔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2026년도 1분기 엄청난 트렌드와 시작될 메타가 어떤 메타인지 자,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자, 또한 그로스톨 코인으로 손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손해를 100% 혹은 200% 이상 멘징할 수 있는 코인 추천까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가상화폐 시장 같은 경우는 매년마다 찾아오는 트렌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당 트렌드가 밈코인 트렌드, 밈코인 메타가 될 수도 있고요. AI 관련된 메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최근에 AI 관련된 메타가 시작되면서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상승이 나와줬었고요. 자, 또한 중국 메타, 뭐 NFT meta, 자, 레이어 2 코인들의 메타가 시작이 될 수도 있고 DeFi 관련된 메타가 시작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메타 같은 경우는요, 거시경제 혹은 트럼프, 일론 머스크 등에서부터 시작이 되기도 하고요. 자, 나라에서부터 시작이 되기도 합니다. 자, 특히나 연초에 이런 메타가 시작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연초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정부 정책과 전 세계 거시경제 법률안, 예산안 등이 결정이 되는 시기가 바로 연초이기 때문에 자, 2026년도 앞으로 엄청난 메타가 시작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번 메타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메타에 따라서 폭등이 나왔던 코인이 어떤 코인들이 있어요? 자, 보시면은요. 첫 번째 밈코인 트렌드가 시작이 됐었었죠. 자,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봉크코인, 브레코인 등 몇 프로였습니까? 2800배, 15만 배, 38만 배 보이세요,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던 코인들이 이 밈코인 메타가 시작이 됐을 때 가상화폐 시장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코인들이 이 밈코인 트렌드가 시작이 됐을 때 나왔던 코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메타가 시작이 되기 전에 미리 이런 코인들 잡으셨으면 어때요? 2800배의 수익이에요. 15만 배, 38만 배 막대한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딩 방법이 메타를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AI 관련된 메타 마찬가지죠. 자, 2025년도 AI 관련된 메타가 시작이 되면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 엄청난 이슈가 됐던 메타가 바로 이 AI 관련된 메타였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마찬가지였죠. 2025년도 1월달과 자, 또한 10월달에도 폭등이 나와줬었는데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여러분들 260배의 상승이 나와줬던 코인이에요. 알고 계셨습니까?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만한 수익을 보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초기에 진입했던 홀더들 같은 경우는 260배의 수익을 가지고 갔다. 당시에 또 어떤 코인이 있었습니까? AI 에이전트 관련된 대장 밈코인이죠. 자, 고트코인 마찬가지였고요. 홍체인식 관련된 코인, 월드코인 마찬가지였어요. 45배, 13배, 38배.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하셨어도요. 얼마를 벌었던 거예요? 13배면 얼마입니까? 1,300만 원이 된 거예요. 1,300만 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앞으로 시작될 메타를 따라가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2026년도 앞으로 시작될 트렌드는 어떤 트렌드냐? 이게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앞으로 어떤 메타가 시작이 되느냐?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앞으로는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메타가 무조건 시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스테이블 코인이 뭐예요? 미국 달러와 금과 같은 실물자산 가치와 연동이 돼서 가격 변동성이 낮은 암호화폐를 말합니다. 자, 흔히 생각하시는 USDT, USDC, 자, 또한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발행한 USD1 코인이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 세계 1등 권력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해놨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트럼프 대통령 아들이죠. 자, 에릭 트럼프가 운영을 하고 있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재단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고요. 현재 전 세계 top tier 거래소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국내 시장 마찬가지죠. 빗썸과 업비트에 모두 상장을 시켜놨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앞으로 스테이블 메타가 무조건 시작이 될 것이고요. 그 상승률은 기하급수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이 세상에 처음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장난이라고 치부했었어요. 자, 그런데 도지코인 어땠어요? 2800배 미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AI 관련된 코인 마찬가지예요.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AI 관련된 이슈가 생겨났을 때 아직 이르다라고는 했지만 280배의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에 미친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2026년도에 메타가 뭐다? 스테이블 코인 메타다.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2026년도 한국에서부터도 스테이블 코인의 광풍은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뭐라고 공약을 했어요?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을 하겠다.
공약을 했습니다. 아직까지 흐지부지하게 진행이 되고 있진 않고 있지만 정부에서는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기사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이미 디지털 자산법은 발의가 됐고요. 스테이블 코인 종합 총판은 나왔습니다. 이 말은요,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정책이 본격화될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현물 ETF 추진 속도가 2026년도부터는요, 엄청나게 빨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재명 대통령 같은 경우는 빨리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를 시켜라라고 정부 관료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언론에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또한 스테이블 정책 수혜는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정부 정책 지원금 얼마입니까? 2026년도부터 10조 원을 투자해가지고요. 자, 스테이블 사업을 활성화하겠다라는 정책 지원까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기사가 나왔을 때 어땠습니까? 카카오페이의 주가가 95%가 뛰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앞으로 우리가 받는 지역화폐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급을 하겠다는 안건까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본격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2026년도 스테이블 메타가 시작이 됐을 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대폭등할 코인은 어떤 코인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감히 예상을 하지만 2000% 이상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이 등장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카이아 코인 아니고요. 클레이튼 코인이 아니에요. 제페토, 미버스 같은 잡코인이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저희 트레이더제이 팀에서 발굴을 했고요. 종목 분석까지 완료를 해놨습니다. 투자 전략까지 세워놨어요. 대응집을 통해서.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정부 기관에서도 이미 매집을 해놨고요. 자, 또한 전 세계 유명한 마켓 메이커들, 자, 또한 고래들, 세력들, 기관들이 모두 매집을 끝내놓은 시총이 굉장히 낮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요, 스테이블 관련 추천 코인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010-9568-0438번으로요, 알파벳 S라고 쓰셔가지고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비공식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에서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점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리게 되면은요, 시총이 낮은 코인이기 때문에 수급이 몰릴 수도 있고요. 자, 또한 다른 유튜버들이 마치 본인이 발굴한 코인인 마냥 영상을 찍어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비공식적으로 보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100% 무료로 보내드릴 것이고요. 문자 전송하시면은 자동으로 바로 여러분들께 해당 코인 관련된 대응집과 코인명이 나가니까요. 무조건 여러분들 다 받아보시고요. 이번 2026년도 새롭게 시작될 메타, 스테이블 코인 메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폭등이 나와주기 전에 저점 매수해 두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